코인키스 스튜디오입니다. 2022년 11월 8일 화요일입니다. 8시 48분 오늘 방송 조금 늦었습니다. 늦은 만큼 바로 가격 출발하겠습니다. Cryptocurrency 터미널 한눈에 쭉 보시죠. 새벽간에 어떤 움직임이 있었는지 전반적으로 bearish 했네요. bearish는 불장의 반대, 약세장이었습니다. 전반적으로 좀 빨간 느낌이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도지코인 2.37, 0.83, 뭐 확 떨어진 건 아닌데요. 그래도 살짝 조금 빠졌죠. 자, 리플은 655원. 뭐 일봉으로 봤을 때 여러분께서 눈으로 확인하시는 것처럼 전혀 부러짐이 없고요. 근데 중요한 것은 살짝 거래량이 뭐 나쁜 건 아닌데요. 거래량이 살짝 좀 빠지고 있네요. 그 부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15분 봉 봤을 때도 648 살짝 6A의 최상단 밴드를 터치하고 반등 나가는 그런 기분이네요. 도지코인은 이제 83억 원 거래 대금이 코인원 기준입니다. 그래서 거래 대금이 좀 빠지면서 나가고 있다. 전반적으로 좀 그러고 있네요. 참고하시면 되고요. 자, 우리 RSI도 한번 볼까요? 네, RSI도 리플입니다. 80 터치하고 그대로 내려가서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아직 여지는 있습니다. 여지는 있으나 굉장히 좀 하방의 압력을 받고 있는 건 사실이다. 여러분께서 구독 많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47,800명까지 왔습니다. 자, 아침 인사드리겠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멤버십 원하신 분들 멤버십에다가도 제가 존경하는 윌리엄스가 누굴까? 저기다가 막 10개 동그라미를 치고 깔끔한 하강, 단기 진입 뭘 적어놨네요. 이게 뭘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멤버십 터치하시면 되겠습니다. 영상도 올려놨으니까요. 리플 가격 비상대책 수립 참고하시면 되고요. 자, 광고 딱 15초만 간단하게 하자면 이거 다 풀려 있습니다. 지금 또 이런 경우가 쉽지가 않은데요. 일단 집에 두면 XRP가 오르는 리플 코인 이것도 마찬가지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세 개 다 풀려 있으니까 또 행운의 기념주화. 아, 왜 이렇게 떨어지지? 내가 사면 오르지 않을까? 궁금하신 분들 한번 <laughs> 찾아보시고, 이분은 참 감사합니다. X, R, P, 1 이렇게 적어주신 거예요. <laughs> 배터리랑 같이. 예, 정성에 감사합니다. 저분 정성을 봐서라도 리플 가지야! 도지코인, 도지코인, 도지코인 있습니다. 도지코인도 지금 있으니까 이제 골드, 실버 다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아까 뭐 배터리 이제 오늘 5차전 한국 시리즈 가을 야구 5차전 시작합니다. 이거 보고 싶으신 분들 아니면 그 손흥민 월드컵 이번 달 말부터 시작하잖아요. 한국 16강 기원 원하신 분들 이거 있으면 분명히 스포츠뿐만 아니라 그 보조 배터리 역할 충분히 할 겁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멤버십 가입하신 분들 중에서 다 감사한데요. 우리 대윤님 오늘 점심때 라지 한 판 맛있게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컴버랜드 있잖아요. 암호화폐 시장 상승 신호, 달러 약세, 대기업 채택 증가. 읽어볼까요? 시카고 소재 암호화폐 유동성 공급업체 컴버랜드가 공식 트위터를 통해서 암호화폐 시장 내 상승 신호가 나타나고 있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상승 신호가 나타나고 있다. 오늘 새벽 4시 41분 거니까 한번 정성을 봐서라도 보죠. 컴버랜드는 달러 약세, 암호화폐 채택 증가를 주요 신호로 언급하면서 연준의 인플레이션 억제 노력에 따라서 달러가 올해 상당 기간 급등했으나 최근에는 약세를 보이고 있다. 반면 비트코인은 지난달 5% 상승했다. 우리 리플은 뭐 12% 이상 올라갔죠. 이는 연초 시장 역학의 반전이다. 또한 geopolitical 지정학적 혼란, 러시아 우크라이나 갈등과 미국의 중간선거 등도 영향을 주고 있다. 인스타그램, 구글 클라우드 등 대기업의 암호화폐 채택도 중요한 요인 중 하나이다. 이러한 상황에 따른 영향이 아직 직접적으로 느껴지지 않을 수 있다. 직접적으로는 느껴지지 않을 수 있다. 그러나 이전 주기에서 확인했듯이 강력한 채택 내러티브는 포물선 랠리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고 덧붙였다. 낙관적으로 시장을 보고 있는데요. 저는 이거 보면서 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이 기사에서 언급했던 것처럼 12% 오른 적도 있었고, 그리고 최근에는 2억 8,800만 개, 2억 8,800만 개는요. 자, 우리는 또 정확하게 하니까요. 2억 한 650원 잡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은 1,873억 원, 1,873억 원어치의 또 XRP가 또 이동이 또 있었습니다. 고래에 의해서. 그렇기 때문에 제가 생각했을 때는 뭐 이런 것들이 어떤 징조가 될 수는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아까 이야기했던 아까 어디나요? 빨리 나와주세요. 아까 이야기했던 뭐 이런 강력한 채택 내러티브 뭐 이런 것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아침이니까 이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암호화폐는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보면서 말씀드려볼까요? 암호화폐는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이렇게 오를 때도 있고 내릴 때도 있고 오를 때도 있고 내릴 때도 있고 오를 때도 있고 내릴 때도 있고 그렇잖아요. 오를 때도 있고 내릴 때도 있다. 빨간색도 있고 파란색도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렇게 장기적으로 하락세가 있을 때가 있고 장기적으로 상승세가 또 있을 때가 있잖아요.
말 그대로 올라가다가 계속 올라가다가 어느 정점에 서면 그 다음부터 계속 내려가잖아요. 그 바뀌는 변곡점이라고 하죠. 그 변곡점 일대를 여러분이 잘 음미해 보셔야 됩니다. 다른 이유는 없어요. 여러분이 잘 음미해 보세요. 아, 이런 분위기에서 계속 올라갈 줄 알았는데 내려가는구나. 분위기가 갑자기 바뀔 수 있는 거구나. 그 순간을 잘 기억하셔야 되고, 반대로 계속 내려가고 있을 때, 내려가고 있다가 어느 순간에 갑자기 딱 이렇게 바뀔 때가 있어요. 이 순간의 변곡점을 잘 여러분께서 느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변하는 분위기가 갑자기 바뀌는 그 순간을 온몸으로 잘 체험을 해 두셔야 돼요. 그래야지 다음에 또 그런 상황이 왔을 때는 이런 하방이 있을 때도 크게 주눅들지 않고, 그리고 반대로 계속 상방이 있을 때도 과한 희열에 빠져들고 취해 계셔 있을 필요도 없다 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런 걸 한번 잘 기억해 보죠. 좀 그런 의미에서 오늘 이 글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 기사는 굉장히 의미가 있다. 비록 리플에 대한 직접적인 언급은 없었습니다만 지금 리플에 대한 SEC입니다. SEC가 이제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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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응이 나올 것인지, 아니면 뭐 일론 머스크가 한번 건드려 줄 건지 말 건지, 지금 트위터 때문에 좀 그렇습니다만 뭐 그런 부분들이 있기 전까지는 뭐 굵직한 뉴스, 뭐 아니면은 뭐 이제 뭐 그 오늘 있을 미국 중간선거 뭐 이런 게 중요하겠죠. 그죠? 지금 미국 중간선거에 대한 불안감, 이게 참 여러분도 좀 생각하셔야 돼요. 이 불안감, 불확실성 이런 것들은 주식이나 암호화폐가 정말 싫어합니다. 설령 그 결과가 좋게 예측이 된다고 할지라도 그건 예측일 뿐이지 확실한 게 없어요. 그럼 시장은 불안해합니다. 불안해하면 가격적인 메리트는 내려갈 수밖에 없다. 이런 것들을 잘 생각하셔서, 그래서 이 투자라는 게요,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진짜 섬세하고도 치밀하게, 그리고 담대하고 우직하고 무던하게 욕심 쫙 빼고 충분한, 여러분은 자, 우리 영화에서 그런 말 있잖아요. 내가 돈이 없지 가오가 없냐? 멋있는 말입니다. 여러분 혹시 돈이 없으십니까? 괜찮습니다. 그럼 뭐가 있어야 되냐? 시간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에게는 24시간이라는 너무나도 공평한, 제가 만약에 인생을 사는 데 있어서 저도 성공을 위해서 열심히 달려가고 있는데 시간마저 불공평하다면 저는 너무나 인생 사는 게 억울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저는 억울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금수저든 누구든지 간에 흙수저든 누구든지 간에 24시간은 공평하게 신이 부여를 하더라. 이 24시간을 잘 활용하셔야 되는데, 여러분이 만약에 돈이 없으시다면, 투자할 큰 금액이 없으시다면 시간은 있잖아요. 시간. 시간은 챙깁시다. 나 시간도 없는데요 라고 하지 마세요. 누구에게나 다 시간은 있습니다. 다만 그 시간이 여러분에게 어떤 변화를 가져다 주는지 감지를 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정말 시간이 약이다라는 말 있잖아요. 시간만큼 공평하고 시간만큼 전지전능한 것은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충분한 시간을 두시고 투자에 임하신다면 훨씬 여유로운 여러분이 될 거라고 생각됩니다. A budding uptrend is taking shape in crypto. Take shape는요, 알려드리겠습니다. 형태를 갖추다. 형태를 갖추다. 됐죠? Taking shape in crypto. This comes against the backdrop of a weakening dollar, more constructive macroeconomic environment, consequential midterms, and a growing drumbeat of progress in digital asset adoption. Let's break down each factor individually. 구독과 좋아요. 47,800명 화끈한 지지 감사합니다. 멤버십, 뭐 피자나 이런 거 비싼 거 사주시면 감사하긴 한데요. 근데 뭐 이렇게 무리는 하지 마세요. 감사는 하죠, 당연히. <laughs> 저도 사람인지라. 그러나 편애는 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하시면 되고, 뭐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좀 비싼 거 사주시면 제가 조금 하트를 더 눌러주거나 댓글을 달거나 좀 그러긴 하겠죠. 왜냐면 <laughs> 감사하니까. 그렇습니다. 이렇게 좀 제 일기장 보고 싶으신 분들, 뭐야, 뭐 깔끔한 하강? 이상한 사람 아니야? 뭘 내려가고 있는데 뭔 깔끔한 하강이야? 궁금하신 분들 제 일기장 보러 오십시오. 자, 이거 세 가지 동시에 다 풀려 있습니다. 다 풀려 있어요. 리플 풀려 있습니다. 지금 행운주화로 유명해지고 있는데요. 풀렸을 때 가져가십시오. 도지코인 이것도 다 진짜 이거 세 개 다 풀려 쉽지 않은데요. 정말 예쁩니다. 개인적으로 실버가 예쁜데 골드가 예쁘다는 말도 있네요. 배터리, 이건 진짜 스포츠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는 안 보면 안 된다. 안 사면 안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스포츠는 계속 핸드폰을 켜놔야 되기 때문에 배터리가 굉장히 소모가 심합니다. 딱 한 번 충전, 풀 충전 더 가능해요. 그러니까 굉장히 가볍고 그러나 뭐 설렁설렁 충전되지 않고 굉장히 빠르게 빠르게 됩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코인원에서 2만원 주거든요. 2만원? 2만원 받아야죠. 신규 가입, 고객확인, 마케팅 수신동의 체크. 이번 달에 2만원 이상만 거래하시면 다음 달에 12월에 100% 2만원 현금, airdrop 아니에요. 현금으로 줘버려요. 세금 떼고. 단타와 장기투자 같이 해야 되는 이유 적어놨으니까요. 시간 되실 때 읽어보시면 공감이 될 겁니다. 공감되시면 가입 바로 가기. 이거 그냥 제가 바로 해놨어요. 이벤트로 바로 가는 거.
체크. 자, 자물쇠 있고 coinone.co.kr 사기 아니네요. 모두 체크하시고 가입하기, 가입하기. 혹시 PC에서 하고 싶으셔서 좀 안 보이시면 추천 초대 코드 이거니까 이걸로 입력하시면 여러분 혜택 받을 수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잠시 후에 11시에 뵙겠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